예, 한 두세 번 왔다 갔거든요. 그래가지고 못 가겠다 그러는 거 어떡하냐고 그러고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것도 하면서 얘기하라고.
음,
그래서 나중에는 또 10만 개를 넣더라고, 납품을. 그런데 10만 개가 들어오면서 갤럭시 3인가 노트 3 나올 때 중국에서 핸드폰 케이스 한 300만 개가 막 밀고 들어왔었어요. 애들이 물건을 납품을 시켜놓고 발주를 넣어놓고 크레인을 걸려버리더라고. 애들이 이제 딴지를 걸고 물건을 안 찾아가 버리더라고.
10만 개를 해놓고.
그치, 5만 개, 5만 개, 2차 오다까지 5만 개, 5만 개를 10만 개를 넣어놨었지.
그러면 10만 개 핸드폰 케이스를 다 제작을 한 상태에서 크레인을 걸어버렸어요?
예. 뭐 하자 그런 거죠, 하자. 예.
다 만들어 놨는데
아, 만들다 중간 스톱했죠.
얼마나 만들으셨나요?
그때가 우리가 거의 3만 개에다가 중간에 작업하고 있는 게 6만 개, 7만 개, 거의 10만 개를 작업을 진행했었지. 작업을 진행하고 흘러갔었죠. 고영태가 청담동에서 원래 계속 수폰을 많이 다뤘었어요. 수폰. 왜냐하면은 그 윤현숙이 제가 이제 윤현숙 백팩이라든가 이런 것도 제가 다 만들었었지만은 그 윤현숙이 그 탤런트 있잖아.
윤 뭐라고요?
옛날에 투투 그 여자애들 둘이 가수 그 있어요. 네. 그 김영진이는 나 1년 후배인가 나보다 그러고.
아, 1년 후에.
네. 여기는 4년 선배죠. 왜냐 67년생인가 그러니까. 아, 68년생인가 67년생인가.
음,
애기 엄마가 전화가 왔어요. 당신 그렇게 힘들면 시골 내려가 살까? 카톡으로, 지금도 그 카톡에 내가 문자가 있는데 애기 엄마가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야. <laughs> 이제 애기 엄마한테 그랬지. 그게 당신 그렇게 힘들면 내려가 살자 그러더라고. 그래서 근데 그러면 이제 결정을 한 거지 그때. 그래갖고 와, 사업을 접기로 이제 결정을 해버린 거지. 그래갖고 이제 전부 계산을 다 때려보니까 아까 그 말한 대로 그런 계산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막상 공장을 정리하고 이사 날짜를 딱 잡아놓으니까 애기 엄마가 막 질질 울면서 못 가겠다고 그러는 거예요. <laughs> 예, 한 두세 번 왔다 갔거든요. 그래가지고 못 가겠다 그러는 거 어떡하냐고 그러고 <laughs> 그래가지고 내려갑시다. 지금은 이제 우리 애기들 내 토끼들, 귀여운 토끼들이 아빠 뽀뽀해 줄 때 우리 애기 엄마가 오늘 고생했습니다 말 한마디 때가 제일 행복하죠. 첫째, 그게 행복해요. 그리고 이제 고생은 <laughs> 내가 어차피 바다에서 해야 되니까, 내가 살기 위해서는 고생은 내가 해야 되는 거니까 뭐 그것은 내 스스로 감안하는 거고, 집에 가서 애기 엄마나 애들이 아빠 다녀오셨어요 <laughs> 이렇게 할 때가 제일 행복합니다.